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인데요. 어, 오늘은 청주 금식 수양관 백효선 원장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유성에 있는 엘림 힐링교회를 방문했습니다. 예, 우리 원장 목사님과 그리고 한 분의 손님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성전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어, 원래 청주 금식 수양관에서 주중에 집회를 하고 그러면 주말에는 이곳에 오셔서 예배를 드리시고, 근데 지금은 주중에 여기 와 계시네요.
네. 네, 예, 예, 예. 예, 사실은 제가 어, 수양관에서 삼 일 금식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엘림 힐링교회에 가서 음.
음. 네.
성회를 하라는 감동을 주세요.
아,
근데 사실은 저희가 이제 이 유성 엘림 힐링교회는 아들이 와서 성, 목회를 하기로 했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안 온다고 하니까 제가 아무래도 처분을 해야 되겠다 해서 아.
어.
매매하려고 내놓은 상태예요.
네, 그럼 오늘 매매 광고도 같이 나가는 겁니까?
<laughs> 아, 그래서 여기를 내놓으니까 맨날 그 창고로나 팔라고 그러고 그 터가 한 오백십칠 평 정도 되거든요.
네. 오, 너무 아름다운 성전인데 창고로 받, 팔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프지요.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아, 교회에서 선교센터를 세웠는데 교회 안에서 세계 선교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아파서 이제 안 팔고 되도록이면 교회에다가 팔려고 생각하면 꼭 이 공장으로 팔려면 교회가 서는데 교회, 교회 목사님들이 돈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요.
그러면 믿음으로 하셔야 되는데 어려우시니까.
네. 네. 믿음만 갖고는 안 되니까 현금도 있어야 되니까 지금.
네. <laughs> 아, 그래서 이제 어쨌든 하나님 어떤 계획이 있으시겠지 하고 기도만 하고 있는데 성회를 하나님 너무 놀랬어요.
<laughs> 네. 그렇죠. 네. 아, 성회하시면서?
하라고 하니까.
아, 계속.
예.
예.
그래서 예, 망설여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순종하고 했더니 어, 정말 그 성도들이 주위에서 많이 모이고 어, 지난주도 밀양에서 오셔서 해결도 받고 아니 본인 병도 치료되고 또 여기 아무래도 도시가 도심에 가까우니까 성도들이 오기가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응. 응. 네. 네. 할렐루야. 네. 그러게요. 위치도 너무 좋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 옆에 계신 분은 인사하러 오신 분 같은데.
네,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저는 우리 목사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십 년 전에 제가 굉장히 가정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음. 네. 어.
그때 이제 목사님은 저를 기억 못 하시지요.
네.
그때 굉장히 어려운 일이 있었을 때 이제 목사님 밑에 와서 한 일주일 금식하고 그리고 응답받고 내려갔다가 이제 그리고 한동안 이제 목사님 잊어버리고 제 사역에 열심히 전도사 사역하고 신학 공부하고 그러다가 이제 이번에 교회를 목사 안수를 받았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음.
삼 년 전에.
오, 예.
그래 받고 이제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는데 굉장히 두렵고 떨리고 어려웠어요.
네. 음.
그래서 다시 이제 옛날 일이 기억이 나서 작년부터 이제 목사님 밑에 와서 기도 훈련 받고 어, 이번에 이제 개척을 하게 되었어요.
네. 어. 네. 네. 할렐루야.
예, 그래서 목사님이 계속 기도해 주시고 지도해 주셔서 어, 큰 어려움 없이 개척이 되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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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어, 교회 이름은?
기쁨의 교회입니다.
아, 그래. 그럼 여기 근처에 있나요?
네. 대전시에 대전 아이씨 옆에 예, 비례동에 하나 만들었습니다.
음. 네. 기쁨의 교회 담임 목사 누구시죠, 그러면?
네, 네. 김경옥 목사입니다.
김경욱 목사님이십니다.
네, 네.
네. 아, 뭐 사방에 제자들이 많으세요, 우리 목사님. 전국에.
우리 우리 어, 김경호 목사님은 지혜로워요.
음. 네. 예.
그리고 순종 잘하고 결사적으로 하나님 앞에 일편단심 올인하는 그런 하나님 정말 이쁜 종이죠.
아. 네. 음. 네.
네.
그래요. 뭐, 예, 그냥 뵙기만 해도 아, 참 많이 훈련을 받으신 그 모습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저 우리 백효선 목사님 나오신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빨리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예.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어, 저는 대구 열방교회 김혜영 사모입니다.
아우, 사모님이시군요.
예, 예.
네, 사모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늘 백효선 목사님 함께 하시는데요. 인사를 좀 나누시죠.
예. 목사님 안녕하세요.
예, 사모님 안녕하세요.
예, 예.
예, 거기 대구 지역이라고 그러셨죠?
예, 예.
근데 얼마나 코로나 때문에 고생하세요.
어, <laughs> 예.
예. 사모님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예, 아직까지 교회에 우리는 예배를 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아직 교회에 못 나오는 음, 직장인들이 있거든요. 뭐 간호사나 요양보호사 이런 분들요.
네. 예.
그래서 그들이 속히 예배 자리로 나오고 또 그동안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예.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사모님 이렇게 코로나를 통해서 대구 전 지역이 어려움을 당하는 이때에 믿음으로 잘 인내하고 예배에 성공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직장이 간호사이고 요양보호사이기에 교회 나서 예배드리기 어려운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여.
우리 하나님께서 일일이 찾아가셔서 저들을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셔서 정말 이 코로나를 통해서 더욱 믿음이 돈독해지게 하시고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데 올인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사모님 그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아동센터를 위해서 많은 학생들을 양육하고 교육하며 주의 사랑으로 끌어안고 사역을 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수고하는 믿음과 헌신을 주여 받으시고 새 일을 행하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아, 대구 지역에서 예, 목사님 사모님이신데 이렇게 예, 전화를 주셨어요.
네.
어, 굉장히 목소리 이제 밝고 힘차시네요. 예, 어, 우리 예, 백효선 목사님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들 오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예, 다음 분 계속해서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청주 사는 김권사입니다.
아, 청주에서 김권사님 전화 주셨는데요. 오늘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네.
인사 나누실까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권사님.
네.
아, 겨, 기도 제목 말씀해 주세요.
네. 기도 제목이, 아, 교회가 주님이 이제 때가 되셨으니 이렇게 부르셔서 교회를, 아, 개척한 교회를 접고 새로운 성전을 허락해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네.
그런데 이게 목사님들께서 지금, 아, 아, 저기 뭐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지금 말씀이 없으시고 계속 재정이 많이 어려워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것을 기도하고 있거든요.
네.
하나님 뜻이 온전히 바로 세워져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전이 속히 세워지기를 아, 기도해달라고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어디 있는지. 예. 네. 네, 기도하시게요.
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권사님 이렇게 몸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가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 주의 종을 위해서 기도하는 사랑하는 귀한 여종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미 뜻이 계셔서 여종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도록 교회가 세워졌사오니 우리 하나님 이 몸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크게 영광 받아주시고 교회 문제 때문에 염려하거나 근심하는 일이 없도록 성령께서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섬기는 목사님에게 영역을 갑절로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조금 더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이루는 하나님을 이 땅의 성도들과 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주의 종은 성도를, 성도는 주의 종을 잘 섬김으로 하나님의 교회가 날마다 부흥되게 하시고 날마다 새로운 영혼들이 살아 움직이는 은혜 역사가 일어나게 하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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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너무나 답답하고 클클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소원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우리 하나님 권사님 애타는 기도가 응답되어서 교회가 날마다 풍성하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은혜로 채워지게 하시고 성령으로는 충만케 하시고 성도 간에는 날마다 부흥되는 역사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귀한 제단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수많은 영혼들이 갈급한 영혼들이 쉼을 얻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 속에서 저들의 심령의 치료, 환경의 치료, 삶의 치료받으면서 평안을 얻는 처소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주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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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갈 길 몰라 방황하는 자들이 우리 권사님 귀한 제단을 통해서 다 하나님 오는 자들마다 해결되게 하시고 목사님 잘 양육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아멘.
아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아멘.
우리 권사님 늘 깨어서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의 크고 비밀한 일이 몸된 교회 권사님을 통해서 드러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기쁜 일이 있을 거예요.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네.
네. 네, 이렇게 기도하는 권사님이 계시기에 목사님들이 힘을 얻고, 사실 지금 어, 교회마다 아, 재정이 예, 지금 어려워지고 하는 상황 속에 지금 교회가 세워진다고 이렇게 또 기도 응답을 받으신 권사님께서 중보 기도를 요청했어요.
어려웠어.
예, 뭐 어렵지만 또 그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계속되어지니까, 네, 어, 우리 목사님도 이 어려운 가운데 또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는 거 아닙니까?
있죠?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요.
예. 예.
오늘 어, 그러면 우리 목사님께 직접 기도 어, 제목을 말씀해 주시면 목사님께서 기도해 주실 것입니다.
예. 저요? 예. 네, 네. 제가 이제, 음, 요즘 전도하기도 어렵고 또 가정의 문제는 많은데 교회에 선뜻 발을 못 디디고 있는 사람들 때문에 가족 상담센터를 같이 열면서 교회를 개척했어요.
음. 음. 네. 음. 와.
그래서 상담센터 열기 위해서 자격증도 따고 여러 가지 준비를 어, 했죠.
네. 음.
하고서 시작하는데 어쨌든 우리 지역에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구원된 자, 구원, 구원되기로 약속된 자들이 많이 교회 올 수 있도록 꼭, 어, 기도해 주시고요.
네. 음. 음. 네. 음. 네.
지금 실질적으로는 남편이 경제적으로 많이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남편이 사업이 잘 되도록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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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사부님이? 아, 그렇지. 그래야 교회가 또 든든히 세워지지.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예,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딸이 하나 있는데 어, 취직해서 잘 직장 생활 하고 있는데 체력적으로 좀 영적으로 좀 딸리는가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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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요?
그래서 이제 그 딸을 위해서 기도를 하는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음, 그래요. 목사님 잘하실 것
네.
네,
같아요.
<laughs>
그죠?
네, 그럼 잘하시죠.
네.
네, 또 사부님이 든든하게 지원해 주시고.
네.
네네.
아, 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저 인생의 생사화복을 주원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특별히 김경욱 목사님 이렇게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먼저 그 지역에 하나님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은혜의 말씀, 진리의 말씀을 이끌기 위해서 저들이 가정적으로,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아픔을 갖고 고통을 받는 저들에게 상담하여 저들 심령을 치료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 지역 산하에 있는 많은 하나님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그들에게 앞으로 갈 길과 구원 얻는 길과 사업의 축복과 하나님 자녀들의 교육과 하나님 직장생활과 하나님 그 모든 일을 상담해서 저를 인도하기를 소원하고 준비했사오니 우리 하나님께서 세운 기쁨의 교회가 이 상담센터를 통해서 다시 한번 회복되게 하시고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살아 움직이게 하시고
아멘.
아멘.
다시 한번 저들이 이 기쁨의 교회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기쁨이 충만하여 모든 사람들이 못 살겠다, 안 된다, 할 수 없다, 못 살겠다는 이때에 하나님 기쁨의 교회를 찾아와서 상담하고 갈 길을 인도하는 저들에게는 평생에 이룰 수 없는 복된 제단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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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히 우리 목사님 이렇게 지금까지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고 하나님 자격증을 아는 준비해서 저가 헌신하고 있사오니 이 헌신의 수고와 땀과 눈물이 변하여 기쁨이 되게 하시고
아멘.
아멘.
그 지역에 살아있는 수많은 영혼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는 역사 일어나서 기쁨의 교회가 차고 넘치는 역사 있게 하여 주시고
아멘.
아멘.
특별히 딸 송은비 그 딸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시고 하나님 좋은 직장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력이 연약함으로 저가 하나님 직장 안에 많이 고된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이런 하나님을 이 땅의 상사를 잘 만나게 하시고 많은 같은 일하는 직원들을 잘 만나서 제가 무난하게 하는 사업을 사역장에서 또 하나님 일터에서 일할 수 있도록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머리가 재능의 신, 여호와를 경외하는 지혜의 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영권, 인권, 물권 주시고 하늘의 비밀한 것을 채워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아주 뭐 그냥 풍성하고 차고 넘치는, 예, 그런 기름 부음의 기도가 아, 드려졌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야, 우리 백효선 목사님은 참 기도가 참 어머니의 그 마음, 그 심지어 결국 하나님의 마음인데 아주 구체적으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아, 전 세계, 전국에서 정말 좋아하시고 기도가 계속해서 쇄도해 옵니다.
네. 네. 네.
뭐 외국에서도 오고 그러면 뭐 밤이고 새벽이고 관계없잖아요.
<laughs> 네.
그죠? 아, 그렇죠.
시차가 들리니까. <laughs> 네, 감사하죠.
그래도 다 받으시고. 예. 그래요. 오늘도 많은 분들이 지금 기도 요청을 하고 계셔서 아, 계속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부탁드릴까요?
예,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김숙자 권사입니다.
음. 네. 아우, 인천에서 전화 주셨네요.
네네.
예, 우리 김숙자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우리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네.
인사를 나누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김 권사님 안녕하세요.
네.
예, 권사님 기도 제목이 어떻게 되죠?
아, 저희는 유월 십일 날 있을 민사소송 놓고 기도 중에 있어요.
네.
아,
육 년 전에 남편이 일하다가 사고가 났어요.
아,
예, 예. 근데, 어, 상대방하고 합의가 잘 안 돼서 저희가 삼 년 전에 민사소송을 하게 됐어요.
어, 음, 네, 음,
네. 근데 작년 칠월에 일 차는 저희가 승리했고요. 근데 상대방에서 항소를 해가지고, 예, 지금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게 좀 날짜가 많이 연기가 돼가지고 요번 유월 십일 날 이 차 재판이에요.
음, 네, 예,
네. 기도하시게요, 권사님.
네네.
예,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김숙자 권사님 이렇게 남편이 사고를 통해서 이렇게 회사와 계속 재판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첫 번째 재판에도 승리하게 하신 하나님, 제가 정말 억울하게도 다쳐서 많은 고생을 하고 온 가족이 희생을 당하고 있는데 이번 재판 유월 십일 재판에도 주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재판장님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움직여 주셔서 정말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주여,
우리
아멘.
아멘,
권사님 더 이상 이제는 남편의 아픔을 통해서 고통이 따르지 않게 하시고 더 이상 이 아픔을 통해서 하나님 남편이 고통이 희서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남편의 눈물을 흘려 기도하며 그 아픔을 놓고 애타게 울부짖었던 기도가 하나님 재판을 통해서 다 해결되게 하시고
주여,
아멘.
응답되게 하여 주셔서
아멘.
아멘.
이제는 날이 가면 갈수록 강건해지게 하시고 믿음으로는 돈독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아멘.
정말 하나님 나를 도우셔서 이런 재판에도 승리했다고 많은 사람들이 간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남편은 이전보다 더욱 건강해서 마음껏 남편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주의를 할 수 있도록 몸된 교회에서 기둥 같은 일꾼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권사님의 밤낮 부르짖는 기도가 응답되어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심을 보고 기뻐하며 내가 만난 예수 증거하게 하소서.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에 보면 한 재판장 앞에 과부가 날마다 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처럼 사랑 여종의 기도가 응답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너 늦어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번 재판을 통해 종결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권사님 마음 놓고 앞으로 주일하면서 남편을 마지막 치료를 다 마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슬하의 자녀들도 이 일을 아빠의 사고를 통해서 상처받지 않도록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권사님.
권사님 힘내세요.
아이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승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기쁜 일 있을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아멘. 이 송사를 원치 않는 것이 또 성경 말씀의 뜻인데, 아, 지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피해를 당한 예, 그런 억울한 면이 있는 것 같은데 아, 정당한 것은 또 예, 보상을 받아야 되니까 예, 기도.
네. 네. 그럼요. 이게 요새 그 중소기업에서 자기들이 어려우니까 사람들이 그, 그 사고가 나도 산재를 해주는데 이렇게 어려운가 봐요.
음. 네. 예. 네. 그렇죠.
근데 뭐 이분은 평생을 거기 종사하다가 이렇게 다쳤기 때문에 지난번에도 방송을 한번 했는데 이제 저하고 연결이 안 되니까 문자로 보내오셨어요.
음. 예. 네. 음. 네. 어.
그래서 그럼 다 방송국에서 하겠다고 막 소리를 치더라고요. <laughs> 방송으로 기도를 해달라고.
아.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이제 목사님께서도 개척교회를 시작하시면 여러 가지 힘든 일도 생길 테고 예측 못한 그런 일이 생길 텐데, 어, 그때는 어떻게 하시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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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옆에 늘 원장님이 계시기 때문에 <laughs> 늘 어려울 때마다 자주자주 들려서 예배도 드리고 기도 응답도 받으시고 또
예. 예. 아, 그렇군. 여기서 지금 거리가 멀진 않죠, 그럼?
안 멀어요. 한 이십 분, 삼십 분이면 집이에요.
어. 어, 그럼 뭐, 예, 언니처럼, 어머니처럼, 예, 이렇게 따라 찾아오시면 되겠네.
예. 예. 어머니처럼. 네, 그렇죠. 예, 예, 예.
자, 원장님은 좋으시겠어요. 전 세계에 그냥 자녀들이 많고
아, 그렇지. 예. <laughs> 그래서
<laughs> 네, 네.
제자들이 많아서.
아, 그래도 우리 김 목사님은 굉장히 열정이 있고요.
네. 아, 네.
진솔하고. 아, 이제 개척을 준비하고 있는 중이니까 아, 제가 좀 찬양을 부탁했어요.
네. 아, 어,
원래 찬양 사역자가 되고 싶었대요.
네, 네.
그래요?
이제 기도 중에 아, 이제 맨날 상담하고 개척되니까 그러다 보면 가슴이 답답하고 클클하기도 하잖아요.
응, 네. 음, 음.
근데 여기서 찬송 막 열심히 불러가면 찬송할 때 영역도 나오고 하나님 비밀도 가르쳐주니 그렇게 해보시면 어쩌겠냐고 하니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아멘. 음. 네.
<laughs>
네.
아, 그래서 그런지 아주 그냥
예.
박지요?
밝게, 예,
예.
네.
환히 폈습니다.
예.
어, 한 분만 더, 예, 기다리는 분이 계셔서 바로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다 반갑습니다. 네.
네, 어, 어디 계신 누구신가요?
예, 이, 이, 이 인천에서 살고 있는, 예, 이시구라는 사람입니다.
네.
예.
<laughs> 네, 그래요.
<laughs> 예.
아, 그러면 이 집사님이시겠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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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우리 이 집사님 오늘 아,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예.
인사 나누시죠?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집사님.
어, 예, 원장님, 네.
네, 예.
<laughs>
아, 집사님, 기도 제목이 예, 있지요?
예.
예, 말씀하셔요.
아, 기, 기, 제목이요?
예.
예. 예. 아들이, 예, 여보세요?
네, 네.
예, 예. 예, 아, 아들이 지금 지체장애를 해가지고 조금, 좀 이게, 예, 조금, 생, 예, 좀, 그런데 좀 어, 어려움이 있거든요.
네.
아,
네.
예, 예.
음, 몇 살이죠?
지금 중, 중삼이니까 열세 살입니다, 지금요.
중삼.
네, 그럴게요.
예, 예.
제가 기도할게요. 아니, 중삼이면 열세 살이 아닌데요?
아, 이, 열, 열여섯이요. 예.
예, 예. 열여덟, 예, 열여섯, 예.
예, 열여섯. 예, 예.
예, 제가 기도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네.
예, 집사님 아들 이름이 어떻게 되죠?
이상준이요.
네.
이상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강선을 발하리니 유한글에서 나온 송같이 뛰게 하시겠다 말씀하신 주님, 상준이를 지금까지 길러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네.
그러나 제가 장애가 있음으로 인하여 우리 사랑하는 집사님이 굉장히 아픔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멘.
그 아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 시간도 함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아들 상준이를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보혈의 피로 염색시키고 이 뼈 저 뼈는 들어맞게 하시고
아멘. 아멘.
아멘.
오장육부 사지백체는 튼튼하게 하시고
아멘.
아멘.
특별히 뇌에서 움직이는 그 모든 하나님께서 신체에 일어나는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서 수술시켜 주셔서 저가 정상인으로 거듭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예수 이름으로 재창조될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재창조될지어다.
아멘. 아멘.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열두의 혈루증을 살리신 할아버지 하나님, 이 어린 생명 하나님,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우리 집사님의 눈물 흘리는 기도가 응답되게 하시사 저 아들 깨끗이 고침받고 정상인들과 함께 하나님이 하나님 내가 만난 예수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다시는 아들 때문에 염려하거나 근심하는 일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이 아들 때문에 하나님께 크게 영광 돌리며 그 아들 가지고 예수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기름 부어 주시고 우리 집사님 코로나를 통해서 더욱 가정에 염려하거나 근심거리가 없게 하시고 아이가 연약함으로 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보혈의 피로 덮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
염색시키소서, 기쁜 일 있게 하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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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아, 갖가지 기도 제목이 오늘 어, 하나님 마음으로 또 어머니와 같은 심정으로 어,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께서 어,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목사님 함께 하셨는데 어떠세요? 어.
아니, 저는 오늘 이렇게 녹화 프로그램인데 전혀 모르고요.
네. 음. 네.
찬양 도와드리려고 왔는데 이렇게 교회 개척하는 것도 광고도 하게 되고 <laughs> 예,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어, 네. 그렇죠. 네. 네.
네.
예, 헌금을 많이 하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요, 목사님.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이 또, 예, 집회로 어, 또 주중에 이렇게 하시게끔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이유가 있겠죠.
네. 네.
예.
하나님께서 우리 엘림 힐링교회가 세워지고 저희가 변변하게 예배를 못 드리는 지난번에 하나님께서 그런, 그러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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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황폐하다.
아, 음, 음.
이 기도를 매일 수양관에서는 하지만 여기 와서는 주일날만 예배를 드리고 가니까 하나님이 마음이 아주 아프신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번에는 월요일부터 어, 목요일까지 어, 유월 마지막 주까지 계속 강사님들 모시고
음, 네. 아, 그럼 유월 중에는 계속 이곳에서 집회가 이루어지네요.
계속 이곳에서 집회를 할 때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면 하나님께서도 기쁘신 뜻을 이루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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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
네. 바로 어, 유성에 있는 엘림 힐링교회에서 예, 청주금식수양관 백효선 목사님이 인도하시는 집회가 유월 말까지 진행됩니다. 그리고 어, 세계적인 부흥사들이 또 예, 오시지요.
네.
예. 그래, 오늘 어, 귀한 시간으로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함께해서 너무 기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쁨의 교회, 네, 김경호 목사님, 네, 우리 백효선 원장 목사님과 함께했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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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는 이처럼 살아계신 하나님께 직접 간구하는 귀하고 복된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샬롬.